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준대형 세단의 기능과 감성과 승차감을 다 누리면서 유지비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더뉴그랜저IG 하이브리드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현대자동차의 주력 세단이죠. 더뉴그랜저IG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유지비의 강점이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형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삼만 삼천삼백 킬로미터. 유지비의 강점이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일 년에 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는 출퇴근 거리가 굉장히 멀거나 차 사용을 되게 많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구입을 하시면 경제적으로 굉장히 이득이 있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법인 명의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잘하고 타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가장 무난하면서 도시적인 칼라죠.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광이 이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전면부에 아주 자세히 봐야 간신히 보일 만한 모래 튀는 적 한두 개가 있고요. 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더뉴그랜저아이지이기 때문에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완전 신차 컨디션 그대로죠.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이렇게 마름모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볼륨감 있고 젊고 세련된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신차 때 출시 당시에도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완전 A급이고요. 어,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거의 다 이제 비대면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하이브리드 전용 휠이죠. 투톤 휠로 아주 예쁘게 세팅되어져 있습니다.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핀 자국 하나도 없이 완전 A급이고요. 자, 썬팅도 구입하시고 나서 사용을 거의 안 하셨기 때문에 아직 전체적으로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어, 좋습니다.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검은색 바탕에 어, 메탈 포인트가 은은하게 세련된 모습 연출해주고 있고요. 뭐 연식이 짧고 키로수가 짧은 만큼 아주 작은 거 하나 공지해드릴 거 없이 완전 A급입니다. 뭐 안쪽으로도 보시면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뭐 주유 버튼, 트렁크 버튼 이쪽에 있으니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오늘 우리 고객님들 그냥 신차 리뷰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주 작은 주름도 없이 어, 전 차주님이 아주 아껴서 잘 쓰셨습니다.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받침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아주 작은 어, 공지사항 없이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 뒷타이어는 좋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자, 휠 완전 A급. 어, 영상을 체크해 주시고요. 자, 리어 썬팅. 어, 새 겁니다, 고객님들. 자, 트렁크 윗부분에 뭐 물건 떨어진 흔적 있나 꼼꼼하게 볼게요. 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리어 램프. 이 굉장히 굵은 이 면발광 리어 램프가 야간에 또 존재감을 보여주죠. 멀리서 봐도 아, 저거는 더뉴그랜저 아이지다 딱 알아볼 수 있는 아주 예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체크하셨고요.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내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아주 힘이 좋습니다. 자, 대한민국 대표 준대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 굉장히 크고요. 어, 사용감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그냥 신차입니다. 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어, 문콕 자국 이런 거 하나도 없고요. 자, 뒷타이어는 갈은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어, 휠도 예쁘죠. 완전 A급입니다. 자, 우측 썬팅. 어, 시공 아주 잘 돼 있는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어, 내가 차를 아무리 아껴서 뭐 잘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이 문콕 자국은 옆에 있는 차들이 부딪히는 거라 좀 있게 마련인데 중고차는 어, 이 차량 공제될 거 단 하나도 없습니다. 어, 좋습니다. 자, 앞 타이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음, 좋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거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우리 고객님들 저도 가까이서 보고 있고 고객님도 이제 가까이서 비춰드리잖아요. 물론 우리 카메라 감독님까지도 같이 보고 있는데 뭐 공개드릴 게 없어요. 그냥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차 운행 많이 하신 분들, 그런 분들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먼 데 계신 분들 이 차량 탁송으로 받으셔도 백 퍼센트 만족해 하실 자신이 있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 Fly, but you'll never get closer to the sun. You may rise at the price of everyone else falling down, but I'm not going down with you. So you may rise, but you'll never make me wanna stick around you.
더뉴그랜저IG 하이브리드프리미엄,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하이브리드라 뭐 시동 소리는 못 들어보겠지만 전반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 아주 부드럽게 뭐 시동 걸린 거고요. 뭐 당연히 느낌이 없죠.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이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 이렇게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그냥 고객님 신차예요. 어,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뭐 고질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크루즈 컨트롤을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와이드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뭐 내비게이션은 물론이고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굉장히 많죠. 자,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에 관련된 모든 정보들은, 어, 이쪽에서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고요. 자, 이런 것뿐만 아니라 폰 프로젝션, 어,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죠. 발렛 모드, 어, 차를 오랫동안 사용을 안 하실 때 이 발렛 모드 설정을 해놓으시면 다른 차, 다른 사람이 이 차량을 운행하실 때 설정값을 못 만지게 락이 걸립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어, 몇 월 며칠 몇 시에 뭐 어떻게 사용됐는지 디테일한 정보까지 확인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카투홈, 어, 집 안에 있는 이 전자제품들을, 어, 이 차량과 연동을 시켜서 차에서 일일이 하나하나 다 컨트롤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이 하나하나 뭐 블루링크부터 해서, 어, 굉장히 우리 고객님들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굉장히 좋은 요소들이 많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우, 보시다시피 화면이 엄청 커가지고 굉장히 직관성도 좋고요. 풀 에이치디로 완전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뭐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까지도 전부 다 눈으로 보면서, 어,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게 아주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눈에 보이는 아주 작은 거라도 있으면 일일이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보시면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블랙 하이 글로시와 어, 이 메탈의 콤비 조화가 굉장히 세련돼 보이죠. 자, 이 차량 어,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 빠져 있으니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드라이브 모드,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까지 구성 잘 돼 있습니다. 기어 노브는 사용하시기에 가장 편리한 어, 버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 안쪽에도 보시면 어, 수납 공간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뭐 잘 되어져 있습니다. 깔끔하게 닫아서 쓰시면 굉장히 예뻐요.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어, 컵 홀더도 그냥 신차죠, 고객님들. 아주 작은 사용감도 없습니다. 이 차량 이렇게 또 스마트키 두 개 전 차주님이 다 물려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우측 시트도 뭐 운전석이 새 거였으니까 당연히 조수석하고 뒷좌석은 더 많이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더 깨끗하겠죠. 어, 영상으로 자세히 보여드리니까 체크해 주시고요. 자, 도어 트림, 대시보드 위에도 방향제나 휴대폰 거치대에 올려놓은 흔적 없이 신차 때 컨디션을 그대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요 위에다 꼽는 방식이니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전 차주님이 부족함 없이 장만 다 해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은 요대로 사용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그랜저IG하이브리드프리미엄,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어, 연식이 짧고 키로수가 짧다고 해서 모든 차가 다 이 신차 컨디션은 아닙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냐에 따라서 틀려지는 건데, 어, 개인적으로 제가 일 인 신조 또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이런 거예요. 어, 첫 차로 구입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하십니다. 자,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어, 내장되어져 있고요. 어, 뒷좌석 시트도 뭐 당연히 깨끗하지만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한 번도 사람이 안 앉았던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죠. 네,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당연히 착좌감은 이 쿠션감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편합니다. 편하다는 말 이상의 단어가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그냥 굉장히 편해요. 이 또 왜 편안하냐면 이 더뉴그랜저IG 같은 경우는 전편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어, 여기가 좀 돌출이 돼 있고 이 등받이가 좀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딱 앉아 있으면 허리를 이렇게 딱 잡아주는, 어, 굉장히 좋은 착좌감을 갖고 있는 게 또 특징이에요. 뭐 부족한 게 없습니다. 헤드룸, legroom, 이 그랜저 아이지에서 더뉴 그랜저 아이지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그랜저 아이지도 이, 이 뒷공간이 넓은데, 어, 휠베이스를 더 늘려놔가지고 이 뒷공간에 엄청나게, 어, 공간 활용을 잘, 잘 돼 있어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편안하고 여유로운 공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또 시동을 지금 걸어놓고 저 에어컨까지 빵빵하게 틀어놨는데 하이브리드잖아요. 당연히 시동이 안 걸려있는 것처럼 찬 공기만 나옵니다. 어, 굉장히 차 사용하시면서 이 유지비에도 강점이 있는 굉장히 경제적인 차량이에요. 뭐 단점이 없죠. 어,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금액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뉴그랜저IG하이브리드프리미엄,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디자인도 예쁘고 내구성도 좋고 유지비도 좋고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에 단점이 하나도 없는 너무 좋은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삼천구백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키로수가 짧고 관리가 잘 돼 있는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삼천백오십만 원, 삼천백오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 준대형 세단의 뭐 기능과 감성을 다 누리시면서 유지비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이런 하이브리드 차량 하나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사이트들 굉장히 많으니까 어, 한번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구입하시면 뭐 만족도 있게 오래오래 잘 타셔야 되잖아요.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